자, 영준쌤입니다. 자, 이십삼 번입니다. 이제 글의 주제를 묻는 겁니다. 글의 주제를 묻는 겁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You can say that입니다. 당신은 말할 수 있습니다. 어, that 이하를 말할 수 있습니다. 정보라는 것은요, sits라는 것은 어디에 앉다 혹은 놓여 있다 이 말입니다. 어디에 있냐면 sit in one brain입니다. 어떤 한 뇌 속에, 한 사람의 머릿속에 있다는 거죠. 한 사람의 머릿속에 있습니다. 뭐 할 때까지? Until it is communicated to another입니다. 이때 it이라는 것은 앞에 나오는 정보를 가리킬 거고요. 정보라는 것이 이제, 아, 정보가 이제 전달될 때죠. another니요. another 뭐 brain 하면 되겠죠. 다른 사람의 뇌, 즉 내 머릿속에 있는 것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될 때, 아, 정보는 그 자리에 있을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자, 뭐 한 채로? 분사구문이죠. unchanged입니다. 변화하지 않은 채로. 어, 대화 속에서 바뀌지 않은 채 그대로 있을 거라는 거죠. 분사구문 조심하게 잘, 잘 보시고요. 자, 변하지 않은 채. 그러니까 어떤 네가 말을 하기에 어, 내 머릿속에 있는 정보죠. 내 머릿속에 이제 정보가 있는데 어, 이거를 이제 다른 사람한테 말했을 때 이제 변하지 않는다는 거. 여기 중요한 거는요. 변하지 않고 있다는 거, 정보는요. 어, that's true of입니다. 어, 그것은 뭐 적용됩니다. 사실입니다. be true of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말이겠죠. 그건 사실입니다. 이때 sure 약간 삐뚤어져 있다는 거죠. 강조하는 거라는 거죠. 어, 얘 순진한 정보, 순진하다는 단순한 정보라는 거죠. 그냥 간단한 sure한 information에서는 이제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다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거야? Your phone number, 네 전화번호. 그리고 혹은 the place you left your key입니다. 네가 네 키를 둔 장소. 아, 나 어저께 소파에 채, 어, 내 소파에 키 뒀어. 어, 아니면 침대 위에 뒀어. 아니면 너의 전화번호. 이런 것들은 내 머릿속에 있어서 다른 사람 머릿속으로 전달될 때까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변하겠어요? 안 변한다는 거죠. 근데 말하고 싶은 건 이게 아니에요. But 그러나 이제 필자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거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 어떻게 된다? 이제 이것은 지식에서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이 한 문장 위치, 문장 삽입 다 괜찮겠죠. 그러나 뭐는 아니란 말이야. 아, 이렇게 다른 사람의 어떤 지식일 때는 달라진다는 거. 지식일 때는 그냥 단순한 정보일 때는 모르지만은 아, 지식일 때는 다르더라. 지식이라는 것은 relies on입니다. 아까 sit on이 sit in이 아니라 이제 relies on입니다. 아, 어떤 판단 근거에 어떤 뭐 한다? 근거를, 이게 뭐 rely on 의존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지식이라는 것은 어떤 판단이라는 것에 의존하는데 콤마 which죠. 계속적 용법입니다. 그 판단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쌤이 을이라고 했습니다. 어, 주격관계대명사일 때는 그냥 은는 and it이나 and they로 받으면 되는데 이게 목적격이니까 you discover니까 그러니까 너는 지식이 지식이라는 것은 어떤 판단에 근거를 하는데 그 판단을 너는 발견한다. 판단을이 되겠다. 목적격이니까 그 판단을 결, 어, 발견합니다. 그리고 닦습니다. 어떤 대화 속에서 다른 사람과 너 자신이죠. 네 자신과 아니고 혹은 다른 사람과 대화 속에서 뭔가를 그 판단을 밝혀내고 그 다음 계속 닦아내는. 그러니까 자꾸 바뀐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앞에서는 unchanged 돼서 여기서 핵심은 뭐다? 어떤 지식이라는 것은, 정보라는 것은 바뀌지 않는 건데 앞에서 말한 information이라는 단순한 이때 sheer한 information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 해놓고 여기서는 뭐였다? 이제는 뭐란 말이야? 어떤 지식이라는 것은 어떤 판단에 의존하는데 그 판단이라는 것은 발견되어지고 닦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나하고에 대하든 다른 사람에 대하든. 그럼 핵심은 뭐다? 변한다 이거죠. 자, 그러므로 이런 연결사 같은 거는 잘 봐야 돼요. 그러므로. 자, 이제 you don't learn입니다. 너는 알 수 없어요. Details of your thinking입니다. 어, 잘 보세요. 여기서도 not until 구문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Not A until 구문, not A until B입니다. B 할 때까지는 A 하지 않는다 보다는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한다 하면 되겠죠. 그러면 speaking or writing out입니다. 아, 어떻게 하고 나서 말을 하거나 혹은 writing out in detail입니다. 뭔가 디테일하게 적든지, 아, 이거 세 가지가 걸립니다. 말을 하든지, 아니면은 쓰든지, 아니면은 looking back입니다. 아주 비평적으로 그 결과를 아주 상세하게 되돌아보고 난 뒤에야 뭐를 할 수 있다? 너의 사고의 디테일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답이 나왔네요. 결국 여기에서 뭐 해라? 요거를 해라는 거잖아요. 요거를. 뭔가를 저 지식에 대한 정확성을, 아, 정확도를 알기 위해서, 정확한 디테일을 알기 위해서는 speaking하고 writing하고 looking back critically를 해야 뭘 할 수 있다? 너의 사고의 디테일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보라는 어떤 판단을 근거를 두고 있는데 그 판단을 어떻게 한다? 말하거나 쓰거나 그 다음에 looking back critically를 해야 알, 그 판단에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예를 들어 주는 거죠. 어, is what I said foolish? 요게 주어가 되겠죠. 어, 내가 말한 것이 foolish, 어리석니? 혹은 is what I just wrote입니다. 내가 막 적은 것이 아주 deep truth, 진짜 사실일까? 라고 이렇게 의문이 생기겠죠. 궁금하면 뭐 해라? speaking 해라, writing 해라, looking back, 어, looking back을 해라는 거죠. 자, 그러면 in speaking or writing입니다. 아, 글을 쓰거나 혹은 말을 할 때나 글을 쓸 때죠. 너는 아, 이제 뭐 한다? 여기죠. uncover. 너는 알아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뭐 할 때? 말하고 쓸 때 네가 알아차릴 수가 있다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지 않을 때는 모를 텐데 글을 쓰거나 말을 하면 너는 uncover your bad ideas입니다. 네가 나쁜 생각을 알아낼 수 있고요. 혹은 종종으로는 너를 당황시키는 이때 ones라는 것은 앞에 나오는 ideas를 받겠죠. 좀 당황스럽게 하는 뭔가 황당한 아이디어를 네가 알아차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역시 좋은 아이디어들도 알아낼 수 있다는 거죠. 뭐 했을 때? 말하거나 썼을 때. 그럼 뭐 해라? 말하거나 써라 이래 되는 거죠.
때때로 fame making ones입니다. 아, 뭐 너를 유명하게 만드는 아이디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그냥 나오는 거죠. Thinking require expression. 그럼 이게 사고라는 것은 뭐다? 어떤 표현을 요구한다는 거죠. 그럼 이게 당연히 뭐로 나올 수 있을까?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죠. 사고는 요구합니다. 한 단어로 하면 expression. expression 하는 방법이 speaking, writing, 아까 뭐였지? looking back이라 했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너는 그 정보를, 정보가 뭐 한다? 그냥 똑같이 변하지 않고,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야, 정보라는 거? 야, 이건 그대로 있는 거 아니야? 안 변하는지. 근데 그거는 언제 가능하댔어? 아, 단순한 정보일 때, 뭐 자동차 키, 전화번호 같은 단순한 정보일 때는 변하지 않아요. But, 그러나, 좀 심도 있는 지식에서는 아니다 이랬습니다. 지식이라는 것은 어디에 의존한댔어? 아, 어떤 가치 판단에 의존하는데 그것은 밝혀지고 뭐 할 수 있다? 닦아질 수 있다는 거죠. 대화 속에서. 이때 대화라는 게 아까 speaking, writing입니다. 그래서 너 자신과 다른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뭔가 밝혀지고 뭐 닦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연결사 잘 보셔야 되고, 그러므로 이제 어떻게 된단 말이야? 그러므로 이제 어 너는 not A until 요 부분도 잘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뭐 하고 난 뒤에야? Speaking or writing out details, looking back critically at the result입니다. 이렇게 이 요 화살표를 하고 나서야 우리는 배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Not A until B 구문을 해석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좋은 거죠. 아, 내게 말한 게 어리석은 건가? 어, 정말 괜찮은 건가? 이럴 때는 뭐 함으로써? 말하고 speaking하고 writing 함으로써 네가 알아낼 수 있어요. 여기서 uncover라는 것이 앞에 나왔던 discover, polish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알아낼 수 있다는 거죠. 어리석은 생각인지 뭐 황당한 생각인지 좋은 생각인지 정말 너를 유명하게 만드는 것인지를 알 수 있어요. 결국 뭐 하라고 하는 거다? Thinking, 사고라는 것은 thinking requires its expression. 여기서 말하는 thinking이라는 게 앞에서 말했던 뭐하고 똑같은 knowledge입니다. knowledge. 이것은 요구하는데 expression 요구합니다. 그래서 뭐를 표현을 요구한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뭐 생각을 정제하는 데 있어서 말하기와 쓰기의 중요한 역할에 대해서 말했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